맞다. 여러분들 페어 한번 가봅시다. 나 항상 궁금했어. 치사 페어 어떨까? 나 기대하고 있었다. 치사 전기톱 광역 못머리. 자, 치사. 자, 치사 못머리 한번 봅시다. 치사 못머리 어떨지.
잘나요.
오, 우선은 평타 자체들이 다 범위들이어가지고요.
잘라내죠.
궁극기
정해졌어요.
싹둑 하고 한 번에.
조각낼게요.
오, 와, 씨발, 잠깐만. 와, 잠깐만.
잘라낼게요.
어?
산산 고마워.
<laughs> 잠깐 여러분들, 치사 못머리 흡입만 한번 제대로 봐봅시다. 어? 여기서? 여기서?
조각낼게요.
와! <laughs> 와, 잠깐만. 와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여기서?
무너뜨리죠.
와! <laughs>
아? 붕괴!
도도도도도도도. <laughs> 와.
흩어져라.
어? 여기서?
응?
와! <laughs> 야! <laughs>
잘라낼게요.
야, 어디까지 끌고 오는 거야, 대체? 와, 미쳤네. 자, 이렇게 여기 흩어져 있는데, 이렇게 흩어져 있는데?
무너뜨리죠.
와! <laughs> 와!
붕괴!
야, 미쳤는데? 얘들 다 모아주면서 끌고 일로 와이!
잘라내죠.
<laughs> 도도도도도도도도. 와, 14기네.